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의 한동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뒤에 배경이 예, 세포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세포와 관련된 그런 어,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에스케이의 최태원 회장이 음, 배양육으로 만든, 그러니까 인공 연어가 되겠죠. 어, 요걸 먹으면서 여기에 대한 강한 투자 의지를 밝혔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빌 게이츠도 여기 한 십팔 조 정도를 투자한 그런 미래의 먹거리. 이게 이제, 어, 앞으로 이제 식량난이 계속 가중화될 텐데요. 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지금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제 뉴스를 보시게 되면 동물세포 배양육을 이제 허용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포 배양육 해양오염에서 자유로운 그런 대안이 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요, 배양육 안정성 검토를 착수를 했습니다. 식량 위기에 선제 대응을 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이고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워낙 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환경운동에 상당히 앞장서는 사람이죠. 어, 영화 한번 출연했다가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어, 깨닫고, 어, 최근에 환경 쪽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세포 배양육 개발 스타트업에 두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알레스팜스와 모사미트의 지분을 매입한 것으로, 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빌 게이츠가 주용한, 어, 주목한 사업이기도, 어, 합니다. 빌 게이츠도 뭐 대표적인 환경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대-, 배양육이 대체식품이고요. 향후 삼 년 동안 구십오조 원의 시장이 열릴 거다라는 보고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조, 뭐 국내 시장이 되겠죠. 대체 시장을 잡기 위해서 에스케이와 한화가 총 공세를 펼치고 있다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가 이제 핀넷푸드에 수백억 정도를 투자를 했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에, 미트리스팜 그리고 퍼펙트데이 등의 에, 한 천억 정도의 투자 펀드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배양육은 뭐겠습니까? 배양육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어, 식량 부족 해결을 위해서 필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탄소 배출, 어, 나타나는 것 중에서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탄소 배출, 어, 여기 이제 메탄가스가 많이 나오겠죠. 어, 소라든가, 그죠? 그 중에서 삼십일 퍼센트, 어, 이십육 퍼센트 중에서 삼십일 퍼센트가 축산업에서, 어, 나오고 있죠. 최근에 이제 밀레니얼 세대들이 뭐 비건이라든가 또 이런 쪽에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다는 부분도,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식물성 대체육은 육류의 맛에 한계가 있죠. 우리가 이제 이전에는 뭐 콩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어, 대체육을 만들었는데, 이거 이제 뭐 제가 보니까 그 기업, 유명한 기업이 이제 미국에서 비욘드 미트라던가 어, 뭐 이런 기업들이 있겠죠. 근데 이게 이제 후기를 보니까 음, 약간 그 비릿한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향신료를 많이 넣으니까 향신료 맛이 너무 심하다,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크지 못하고 있죠. 어, 특히 비욘드미트라는 회사의 주가는 상장할 때 어마어마하게 이슈를 받았지만 지금 주가는 대폭락을 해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배양육은 줄기세포를 배양액에서 어, 키워서 어, 살코기를 만드는 그런 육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에는 임신한 소, 어, 도살하거나 또는 유산시켜서 어, 얻을 수 있는 소태아 혈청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겠죠. 어, 그런데 이제 십구 년에 어, 이 무혈청, 음, 배양액을 도입을 해서요, 가격이 급속도로 하락을 하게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십구 년도에요. 어, 조직구조에 투입하거나 쓰리디 프린터로, 어, 이렇게 배양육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 이제 한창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배양육의 역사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어, 십삼 년도에 네덜란드의 이 모사미트라는 회사가 처음에 이제 삼십삼만 달러짜리 햄버거를 만들어서 굉장히 이슈가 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죠. 어, 그러다가, 어, 삼 년 지난 후에 업사이드 푸드가요, 백 그램당, 백 그램당 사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당연히 비싸겠죠. 미트볼을 만들어 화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도에도 업사이드 푸드가 육백사십만 원, 어, 백 그램당 미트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 어, 빌 게이츠가 이제 금액이 좀 낮아지니까요. 그리고 백칠십억 달러 투자를 했고, 우리 농산물 업체, 뭐 업체 중에서 카길 이 회사가 천칠백만 달러를 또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죠. 어, 이 위의 육가공 업체입니다. 타이스푸드가 업사이드 푸드에 또 투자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십구 년도에는 모사미트가 무혈청 배양액을 출시를 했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이제 가격이 급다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대략 그 혈청 배양, 소혈청 배양에 비해서, 어, 육십오분의 일 이상까지 비용을 절감하는 그런, 어, 한 획을 긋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업사이드 푸드가요, 어, 이 점 칠만 원, 이만 칠천 원 되겠죠. 백 그램당. 이 점 칠 원이 아니라 이만 칠천 원 백 그램당. 예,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입니다. 업사이드 푸드에 또 소프트뱅크가 백팔십육억 달러 정도, 백팔십육억 정도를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싱가포르 이저스트라는 회사가 배양 닭고기를 최초로 시중마트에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어, 블루나일과 사우디로부터 육천만 달러 투자를 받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씨위드라는 회사가요, 해조류 조직에서 배양세포를 배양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요, 이천 원, 백 그램당 이천 원까지 떨어뜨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한국해양과학기술입니다. 우리나라죠. 소태아 혈청 대체 물질을 바로 씨위드라는 회사에 이전을 하게 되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리디파인미트가 쓰리디 프린터로 육지를 재현하는 그런 기술도 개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팡세라는 기업이 이 쓰리디 프린터로 어, 육지를 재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스라엘의 퓨처미트라는 회사가요, 식물성 배양액으로 하루 오백 킬로그램 정도의 닭이라든가 뭐 양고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와이드 타이프라는 회사가, 어, 연 이십이 톤, 음, 연어 생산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최태원 회장이 바로 요 회사입니다. 와이드푸드, 와일드푸드라, 와일드 타이트라는 회사의 그 연어를 먹고, 어, 너무 적다라는 또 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셀미트, 이 회사가 무혈청 배양액, 음, 독도새우 시제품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셀미트라는 회사가 또 독도새우 배양액을, 배양육을 백 그램당 오백 원으로 획기적으로 낮추는 그런 기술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어, 상장 기업들보다는 이제 스타트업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장에서 세포를 배양을 해서, 어, 고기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우리 이제 배양육 같은 경우에 환경적인 효과, 온실가스 배출량이 예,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거죠. 토지는 예, 일 퍼센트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고기를 먹기 위해서는, 어, 축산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어, 토지가 필요하겠죠. 그 사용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에너지는 대략 오십오 퍼센트 정도 밖에 소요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뭐 엄청나게 예, 성장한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요, 어, 첫 번째 소의 골격근에서 세포를 분리를 하고요. 이걸 이제 배지라는, 여기 이제 배지예요. 여기 이제 세포가 잘 자랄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 배지인데요. 배지에다가 세포 배양을, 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근육 세포가, 어, 근육 섬유로, 어, 전환이 되면서 이렇게 고기로 만들어지고 이렇게, 예, 살코기가 만들어지는 그런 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이제 셀미트라는 회사가 만든, 어, 배양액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걸 이용을 해서 독도새우, 독도새우를 만들어서 튀김을 만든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관련 종목에서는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욘드 미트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식물성으로 많이 유명한 기업이지만은 배양육도 개발하고 있고요. 필드로켓 푸드, 어, 세프라는 업체도 있고, 그리고 레이어드 슈퍼푸드라는 업체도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뭐 앞에서 봤던 어, 와일드 어, 기업이라는 업체도 있을 거고요. 뭐 많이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이제 어떤 기업들이 이걸 하고 있느냐를 보게 되니까 최근에 이제 씨제이라든가 대상이라든가 이런 기업들 주가 좀 올라와 있는 모습을 좀 보실 거예요. 어, 씨제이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 케이에스엘 바이오사이언스와 어, 대체 이 배, 이 배양육에 대한 업무 협약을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 같은 경우는 어, 콩으로 하는 대체육도 하고 있고 이렇게 배양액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스타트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대상, 음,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마 나올 걸로 판단이 됩니다. 동물세포 배양배지 선도 기업인 엑셀 세라퓨틱스라는 업체에 어, 투자하기도 했고 협력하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는 롯데 정밀화학 통해서 팡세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 정밀화학 같은 경우도 대체육의 원료를 만드는 기업인데, 어, 그거는 단백질이고요. 식물성 단백질이고, 이 또 이제 대체육 중에서 배양육을 하는 그런 팡세, 이 팡세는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배양육을 만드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기업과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에프라는 회사는요, 대상하고 롯데가 투자를 단행했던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상장 기업들도 있고, 뭐 관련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크로 디지털이에요. 음, 세포 배양, 어, 대체, 어, 배양육용이죠. 세포 배양을 위한 시스템, 여기에 대한 특허를 에, 최근에 취득을 한 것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너지 이노베이션, 뭐 시중에는 알려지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업체는 원래 세포 배양을 위한 배지, 이, 이게 강자예요. 그래서 뭐 삼성에다 공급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어, 어차피 뭐 배양을 하기 위해서는, 세포를 배양하기 위해서는 이 배지가 필수적인데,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그, 어, 세포를 배양하는, 음, 그런 배지의 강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오크레마라는 업체가 있어요. 네오크레마. 어, 이 업체는 최근에 이제 가장 뭐 대표적인 관련주로 뽑히고 있습니다. 신기술을 적용해서 식품 안정성을 개선한 세계 최초의 배양육 생산 전용 배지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육줄기세포에 증식하고 분화 단계 사용되는 기본 배지를 식품 원료로 대체하는 그런 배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배양육 섭취에 따른 식품 안전성 문제를 극복할 수 있게 됐다라고 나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 네오크레마가 가장 선도 역할을 어, 증시에서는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앞에서 봤던 우리나라에서는 씨위드라는 회사가 굉장히 그, 그 앞서 있는 기술력을 좀 가지고 있죠. 어, 대성창투가 이 씨위드라는 회사에 좀 투자를 좀 단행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비상장 업체 중에서는 팡세, 셀미트, 뭐 스페이드, 스페이스 F, 그다음에 다나그린 이런 기업이 있기 때문에 뭐 오늘은 음, 뭐 지금 당장 시장에 이슈가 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최근 들어서 어, 가격이 급격하게 다운이 됐고 그리고 식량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대한 투자 어, 많은 기업들이 좀 나설 것으로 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롯데, 한화, 씨제이 뭐 이런 기업들이 있고 에스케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영상 만든 이유는 바로 이제 에스케이 회장이 이 어, 배양육으로 만든 연어를 먹고 어, 감탄을 했던 어, 그리고 그 사업을 육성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있어서 한번 어, 관련 종목들하고 한번 정리 좀 해봤습니다. 투자에 참고 자료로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